자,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소방 특별조사 등. 자, 여러분 조사가 나왔어요. 조사. 조사다 그러니까 소방기관이 누구를 대상으로? 관계인. 관계인을 대상으로 해서 법, 법률의 준수 여부를 확인하는 거죠. 자, 이제 준수 여부를 확인할 때 이제 어떤 절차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가서 실질적인 요거는 이 특별 조사에 대한 거는 이제 어, 행정에서 조사 행정을 하는 거예요. 조사. 예? 그래서 이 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관계인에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어떻게? 자, 통보부터 합시다. 통보하고 가, 그냥 가. 어, 그러니까 이제 원칙적인 얘기를 하면 어, 이제 사전에 통보한다. 사전에 통보를 해요. 통보. 어, 그래서 누구에게 통보를 하는 거야? 관계인에게 에, 조사를 어, 나간다. 언제 조사를 나갈 거다. 이렇게 통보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통보를 받은 어? 어, 통보를 받은 관계인. 자, 관계인에게 통보를 했는데 관계인은 통보를 받았으니까 뭐예요? 어, 조사받을 준비를 어, 하면 되겠죠. 에, 조사받을 준비를 하면 될 것이다. 그런데 어, 때로는 관계인이 통보를 받았는데 그 해당되는 어, 일자에 조사받기가 어렵다. 어? 어, 조사받기가 어렵다. 그러면 이 조사를 받기가 어려울 때 어, 관계인은 연기를 신청을 해야 돼요. 연기 신청을 해야 돼. 어, 이 관계인은 이제 에, 이게 연기를 어, 연기해 줄 것을 신청을 해야 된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연기 신청을 해야 할 경우도 있겠죠. 에, 이 연기 신청을 해야 될 경우는 이런 거예요. 뭐냐 그러면 재난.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른 재난을 얘기해요. 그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서 재난은 어떤 재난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연재난, 그 다음에 사회재난, 사회적 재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 재난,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른 재난을 입었다. 그러면 조사받을 수 없잖아요.
그 다음에 뭐 화재, 뭐 화재도 그렇죠. 어, 화재가 발생했다. 뭐 못 봤잖아. 그러지? 어. 아니면은 어, 관계인이 해당되는 날짜에 있지 않다. 뭐 예를 들면 뭐 출장이라든가 또는 뭐, 어, 뭐 휴가, 어, 입원 어, 등과 같은 이런 사유로 인해 가지고 어, 관계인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해야 되는데 관계인이 없다. 자, 그 다음에는 어, 서류가 없다. 어, 서류가 없다. 어? 어, 서류가 왜 없냐? 그랬더니 어떤 기관에 의해서 뭐 압수돼 버렸다. 어? 어, 그래서 서류가 남아있는 게 없다. 뭐 이러면 가가지고 관계인만 똘렁 있어가지고 어, 뭔 서류 가져와 보세요. 그죠? 없는데요. 왜요? 압수됐어요. 그럼 뭐하러 갔어? 그렇죠? 어, 그래서 압수됐다거나 영치가 돼버렸다거나 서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개념은 이거죠. 재난을 입었어요. 화재를 포함해서 재난을 입었다. 관계인이 없다. 서류가 없다. 이럴 때는 연기를 신청해 줄 것을 관계인이 조사기관에 연기 신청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 통보는, 통보는 먼저 조사 며칠 전까지 하냐 그러면 칠 일 전까지 사전에 통보를 해요. 그런데 연기 신청은 조사 삼 일 전까지, 삼 일 전까지 연기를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어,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에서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어, 통보 없이 조사를 하는 경우, 조사하는 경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면 통보를 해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통보 없이 조사를 한다. 통보 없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 긴급하다. 어? 긴급을 요구하고 있다. 또 하나는 어, 목적 달성이 어렵다. 여기서 이제 조사니까 무슨 목적? 조사, 조사 목적을 달성하기가 어렵다. 뭐 이러면은 통보 없이도 어, 조사를 실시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어, 나중에 보시면 이 두 가지 사유에 해당하는 것은 어, 원래 이제 이렇게 출입하는 시기가 있는데 어, 정해진 시간대에 들어, 출입을 해야 돼요. 통상적으로 뭐냐 그러면 근무 시간에 출입해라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해가 있을 때 해라 이 말은. 어, 근데 이 두 가지 사유에 대해서는 어, 출입, 출입 시, 출입을 할 때, 출입 시에 시간에 관계가 없다.
그래서 시간에 관계없이 출입이 가능하다. 이 얘기야. 이해했니? 쉽지? 어, 뭐 니들이 가서 실제 해야 될 거니까 얼마나 쉬워요. 어? 담당자야? 그러면 탁 이렇게 문서를 쳐가지고 어, 조사할 거다. 소, 소방특별조사 실시할 거다. 언제까지? 그래서 며칠 전까지 통보를 해야 돼? 칠 일 전까지. 어? 그러니까 이제 요 긴급하다는 게 예를 들면 이런 게 긴급한 거예요. 내부 뭐 제보자가 있는 경우, 예를 들면 아 소방하고는 조금 다른데 긴급하다는 이런 얘기예요. 뭔 얘기냐 그러면 다른 쪽을 얘기할게요. 어, 국가가 지원하는 이렇게 돈을 지원하는 사업이 있었어요. 알겠죠? 국가가 지원하는 사업을. 근데 여기다가 in my pocket 해버렸네? 이, 이게 뭔 말이야? In my pocket. 지 주머니 들어가지고 그냥 주머니 돈 쌈짓돈이라고 써버렸어요. 그렇지? 어, 그래서 이 내부자가 어? 어, 예를 들면 그 소관 부처가 어디냐면 교육부였어요. 교육부에 제보를 했어요. 아, 너 장난하지 마라. 확실한 증거 있냐? 어, 아우, 확실한 증거 있죠. 아, 그래? 내사를 하죠. 가서 만나서. 어, 그래? 어, 사실인가 보다. 그러면 들어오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A, 모 A 대학에 갑자기 저녁 몇 시가 됐는데 다 해 떨어져 가지고 다 퇴근했는데 어? 어, 아홉 시에 들이닥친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뭐 그 저기 뭐 봤지? 어, 그 몇 명, 몇 팀, 몇 인용? 십일 인용? 구 인승이냐? 십일 인승이냐? 그 타고 왜? 확 들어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딱 보여주는 거죠. 어, 이제 긴급. 긴급히 이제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출, 어, 그, 어, 이제 문 열고 이제 들어가는 거죠. 어? 그게 이제 증표제시야. 이렇게. 어? 어, 그러니까 통보 없이 왔다는 얘기는 긴급하게 온 거예요, 지금. 왜? 국가 돈을 in my pocket 해가지고 헤쳐먹었으니까요. 왜냐면 시간을 주면 어떻게 돼요? 어, 증거에 뭐 인멸이 우려가 있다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죠? 들이닥쳐가지고 막, 응? 뭐 그냥 뭐 컴퓨터 하드 디스크고 뭐고 막 갖다 서류들 막 갖다 집어드는 거야. 그런 게 여기서 말하는 서류가 어떻게 됐어요? 압수돈은 어떻게 됐어? 영치돼 버렸다 그 말이야. 예를 들면 그런 거야. 에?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긴급할 때는 그렇게 두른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소환하는 거야. 이제 불러내요. 호명해가지고. 뭐 처장 누구누구 처장 와라 이렇게. 어? 막 가봤죠. 어. 어. 딱 눈동자 보면 알아. 이렇게 딱 이렇게 질문해 보면은 이게 사람은 거짓말을 할 때 어떻게 되죠?
어, 일단 눈이 아래로 깔립니다. 밑으로 처지면서 그 얘기는 뭐냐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거짓말을 해야 되나? 진짜로 내가 이 답을 해야 되나? 어떻게 내가 얘기를 해야지? 그래야 누가 이 잘했다고 소문이 나지? 이런 얘기야. 눈을 깔았다는 얘기는 벌써 어, 어? 어, 거짓말을 해야 되나? 진짜로 답을 해야 되나? 이거를 지금 생각 중에 있어요. 딱 보면 위에서 아래로 보면 다 표가 나. 너 살면서 그거 친구 와서 돈 빌려달라고 그러지? 어? 그러면 너는 눈을 절대 시선을 떨어뜨리면 안 돼요. 너는 시선을 위로 보고 얘가 어떻게 얘기를 하나 이걸 봐. 근데 반드시 거짓말이지? 그럼 시선이 돌아가요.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내려간다거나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 이렇게 뭔 얘기를 할 때 아, 내기 때문에 갑자기 돈이 필요해서 가는데 이렇게 시선을 회피해요. 그러면은 거짓말이야. 알았어요? 너 못 받아. 그냥 줘. 친구니까 줘야지. 응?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그 달라고 그러는데 네 친구한테 줄 때 그래. 갚지 말라고 그래. 갚지 말라고. 어? 야야야 안 갚아도 돼. 응? 뭐 우리가 뭐 친구인데 뭐 어때? 야, 갚지 마. 그러면 갚을 거야. 갚어. 그러면 안 갚아요. 자, 음, 이렇게 긴급하다거나 목적 달성이 어렵다 그러면 하여튼 시간에 관계없이 들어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하여튼 이제 해당되는 날짜에 여기서 이런 거는 있어요. 연기 신청 사유가 해지가 되면 소멸이 되면 그 조사 전이라 하더라도 바로 조사를 실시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지. 예를 들어 출장을 갔는데 십 일의 기간을 두고 출장을 갔어요. 해외 출장을. 근데 일이 잘 풀렸어요. 기분 좋게 잘 풀렸어요. 그래서 빨리 이제 입국을 했지. 그러면 어, 연기 신청 사유가 소멸된 거예요. 그 이전이라도 어, 바로 조사를 실시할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어. 여러분 그 이럴 때 가가지고 조사 들어가면 어떻게 돼? 이럴 때. 이럴 때 들어가면 몽둥이 찜질밖에 더 당하겠니? 가서? 어, 어, 어. 다 뒤지게 생겼는데 조사 온다고 그러면 누가 좋아해요? 그죠? 어, 그 얘기야. 아, 뭐 이해하기 쉽지. 네가 가서 할 일이니까. 니들이 가서 할 일이잖아. 그래서 이제 에, 통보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출입을 해야 돼. 출입. 출입을 해야 되는데, 자, 출입. 출입을 하는데 이 출입을 할 때 먼저 행해야 될 게 있어요. 먼저 뭐를 행해야 되느냐 그러면 증표, 제시. 이거는 의무야. 출입하면 <laughs> 불쑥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보여줘야 돼. 내가 누구다. 봐라. 봐라. 내가 누구다. 어? 알겠죠? 야, 길에서 도로를 이렇게 차단을 하고 복장을 보니까 경찰 같기는 해. 근데 도저히 여기서 음주 측정을 해야 될 만한 부분이 아닌데 이렇게 보니까 또 혼자 하고 있어.
어, 이렇게 보니까 주변에 보니까 경찰 차량이 있어 없어? 없어. 이놈 뭐야? 가짜죠. 예? 어, 문 그런 놈한테는 문 덜컥덜컥 열어주면 안 돼요. 항상 도로 주행상에서는 문을 열어줘도 요만큼. 왜 소리 다 들리잖아. 요만큼. 그래서 뭐라고? 내가 경찰이라고. 내가 너를 어떻게 믿냐고. <laughs> 알았죠? 예? 그냥 가도 돼요. 응? 왜 너, 근데 진짜 경찰이면 어떻게 돼요? 어? 도주한 거죠? 너 왜 도주했냐? 할 말 다 있어요. 네가 경찰 같지 않았다. 이거죠? 어, 내가 너 뭐 저기 뭐야 그 뭐 그 뭐지? 강도인 줄 알았다. 어, 강도. 노상강도? 어, 도로 이상에서 어. 증표 제시 보여줘야 돼요. 증표 어, 보여줘야 돼요. 증표를 제시하고 출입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는 거야. 근데 이 증표를 제시하고 들어갈 때 에, 출입 시 승낙이 필요할 경우가 있어요. 출입 시. 출입 시 승낙이 필요하다. 관계인의 승낙이 필요해. 에, 여기는 뭐냐 그러면은요, 어, 주거시설이야. 주거시설. 주거시설. 그래서 이 주거시설은 참 어려운 점이 많아요. 예? 그래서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가 이제 주거시설이죠. 그래서 <laughs> 가스량을 체크를 해야 돼서 가스 사용량을. 근데 바깥에다가 써달라고 이렇게 표를 해놨죠. 가스량 사용량 기록표. 봤어 못 봤어? 바깥에 있냐? 너 있어 없어? 가스 사용 기록량 모르지? 모른대잖아. 어? 관심이 없어요. 가족 구성원으로서. <laughs> 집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그래, 너는 관심을 가지면 안 돼. 너 그러면은 공무원 안 돼요. 그런 거 몰라도 돼. 어, 뭐, 뭐, 위에서 가정 살림을 꾸릴 사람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지 뭐. 내가 뭐 가정, 어? 가게를 경영하는 것도 아니고, 그지? 어, 몰라. 당연하지. 몰라도 돼요. 어. 근데 왜 그러냐 그러면 가스는 사용량 미터기가 안쪽에 있어요. 안쪽에. 어, 그리고 이 가스 사용량을 바깥쪽에 안 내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어, 이게 바깥쪽에 쉽게 사람이 접근이 가능한 곳에 설치를 하면 이게 뭐예요? 물질이 가스잖아. 이염물질이잖아. 예? 그래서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안에 있는 사람들이 사는 사람이 그 사용량을 이렇게 적어줘야 돼. 적어주지 않으면 그냥 대충 해서 그냥 사용량 때리는 거야. 알겠죠? 어. 그러니까 가스 누출을 갖다가 점검을 해야 되겠다. 그래도 열어줘야 돼요. 뭐 소독약 방역을 해야 되겠다. 그래도 열어줘야 돼. 안 열어주면 못 들어가. 어? 소방, 소방시설에서는 이제 어, 이게 아파트인데 자체 점검을 해야 돼요. 자체 점검. 그래서 이제 어, 관리업자가 이 법에 의한 어, 오 장에 보면 뭐가 나와요? 소방, 어, 소방 어, 시설 관리업자가 나오죠. 이 관리업자가 점검하려고 들어가야 되는데 안 열어줘. 안 열어주면 못 들어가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주거시설에 대해서는 출입을 할 때 승낙이, 관계인의 승낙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근데 긴급한데, 긴급하다 그러면 승낙 필요 없이 가요. 이때 이제 문제가 참 많아요. 여러분 아랫집에서 불이 났어요. 아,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느 층에서 불이 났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이 접근을 하려고 보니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가는 수도 있고 아래 아래 세대에서 위로 갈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화재 이제 소방활동상, 어? 예를 들어서 아랫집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랫집에 기물을 파손했어요. 근데 이제 그 사실 그 아랫집도 화가 나기는 나. 기물이 파손돼. 근데 원래 아랫집에 아랫집이 청구권이 있나? 위에? 소방 소방 어, 그 공무원이 소방대원에게 그 청구권이 있어요, 없어요? 어? 손해배상에 대한 청구권이. 근데 분명한 사실은 아래쪽에 있는 이제 기물이 파괴가 됐기 때문에 손해를 입었어요. 그 관계인은 지금 손실을 입은 거야. 근데 소방법 아무리 봐도 소방활동상 피해를 입은 자에게 어, 배상을, 손해보상을, 손실보상을 해야 된다는 건 없잖아. 원래 없어요. 원래도 없어요. 근데 이거를 소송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야. 에? 소송. 그래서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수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원이 뭐 이렇게 법원에서 와라 가라 뭐 뭘 준비를 하고 대항을 하고 한다는 것이 어렵잖아. 그래서 그게 이제 사회적 문제로 이게 이제 대두가 됐어요. 그런 부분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법의 보완이 좀 필요하다 이래가지고. 근데 하여튼 이게 이제 그 주거시설에서는 그래서 승낙을 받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고. 그럼 이제 출입해서 증표 제시하고 이제 들어갔어요. 들어갔으면은 이제 조사를 실시하는 거야. 출입을 해서 조사 업무를 이제 조사 실시를 하는 거죠. 조사를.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조사는 안전관리 실태와 그다음에 뭐예요? 소방시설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실시를 한다. 그래서 조사를 실시를 할 때 필요하다면, 필요하다면 어, 자료를 제출할 것을 요구할 수 있어요. 자료 제출. 어, 그 다음에 어, 보고. 보고를 해줄 것을 요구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여러분 질문도 할 수 있어요. 질문. 여러분 요, 요 두 부분에 대해서는 자료 제출과 보고에 대해서 거짓으로 했다든가 하지 않았다거나 이러면은 벌칙을 줄 수 있어요. 그런데 질문에 대해서는 벌칙을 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질문에 성실히 답변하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벌칙을 줄 수 없어요. 어, 이거는 왜 그 벌칙을 못 주냐 그러면 아예 헌법에서 그거를 보장하고 있어요. 자, 불리하다고 판단이 되면, 불리하면 진술을 하지 아니할 수 있다. 진술하지 아니할 수 있어요. 진술 안 하면 돼요. 진술 거부하면 돼요. 질문해도 답 안 하고 거부하면 돼요. 거기 왜 잘 써먹는 거 나오잖아. 드라마에서. 누가 올 때까지? 아, 변호사가 올 때까지. 그리고 또 그렇게 또 얘기하죠. 뭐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이렇게. 불리하면 진술을 하지 않을 수가 있다. 얘기해줘요. 불리하면. 한국말로 하지. 어? <laughs> 동, 동남아시아 사람이 잡혔어. <laughs> 근데 그러면 한국말을 잘 알아듣든지. 어? 나도 그 동남아시아 가봤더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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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 지들 말로 하지. 뭐 한국말로 얘기 안 하던데? 딱, 어, 어, 한국 사람이네? 그럼 한국말로. 이거 안 하지? 아, 그래, 안 그래? <laughs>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 평가를, 생활영어를 평가를 받을 필요가 있나, 없나? 평가할 필요가 없죠. 대한민국인데 우리말로 해가지고 안 되면 마는 거지, 뭘. 꼭 영어로 얘기를 해야 돼? 할 필요가 없지. <laughs> You know? 그래가지고. 모른다 그러면, 새끼, 뭘 말 엄마. 그래가지고 <laughs> 가는 거죠. 이래야 되는데 왜 영어를 해야 되냐고, 우리가. 생활 영어를. 그지? 이상한 평가 방식이야. 어, 질문은 헌법에서 보장돼 있어요. 그래서 요구에 의거해서 조사를 실시를 해요. 자, 조사를 실시를 해서 이제 결과가 나왔네. 어, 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결과가. 어? 그러면 이제 이 조사 결과 어, 법의 준수 여부를 확인한 거니까 어, 위반 사항에 대해서는 위반. 어, 그러니까 위반 사항이다. 그러니까 위법행위죠. 법을 위반한 행위. 위법행위. 자, 위법행위는 당연히 뭐예요? 어, 행정 조치 명령의 대상이죠. 어, 위법행위에 대해서는 행정조치 명령 대상이 돼요. 그리고 어, 또 어, 법률에 따른 뭐 벌칙을 적용받게 돼요. 어, 또 이제 벌칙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벌칙을 적용받게 돼요. 어, 근데 이제 이거죠. 준법행위. 준법. 법을 잘 지켰다. 어, 이 준법일지라도, 준법일지라도, 어, 행정명령의 조치명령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어, 조치명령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이렇게 조치명령 대상이 되면 여러분 준법을 했으니까 지금 뭐예요? 포상을 해도 현찮은 판국에 뭐 조치명령을 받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생각을 해도 만약에 소방행정기관이 이 조치명령을 남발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관계인 뒤져나는 거죠. 그래 안 그래? 이런 것들을 뭐라고 그래요? 권한의 남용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권한의 남용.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재 예방상 이게 준법일지라도 조치명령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얘기는 원인 제공이 뭐냐 그러면 화재 예방 경계상 필요가 인정이 된다. 필요가 인정된다. 인정이 될 때는 조치명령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알았죠? 그래서 이제 이 조치명령의 이 대상은 이 명령의 대상에서 내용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내용은 이거예요. 아, 개수. 그래서 개수명령이라고 그래요. 개수, 이전, 제거, 사용, 금지, 중지, 폐쇄, 공사의 중지, 정지, 뭐 이런 것들의 행위, 이런 명령, 이렇게 명령을, 이런 명령을, 조치명령을 내리면 어, 명령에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야 돼요. 명령에 따를 것. 여러분 이렇게 명령에 따르다 보니까 여기 보세요. 사용하지 마라. 이전, 옮겨라. 화재 예방상 A 지역에 있던 것을 B측으로 옮겨라. 이랬더니 뭐가 발생했어요? 비용이 발생했어요. 어, 이러한 것들을 행함으로 인해 가지고 비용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손실을 봤어요. 자, 그래서 명령에 따르다 보니까 관계인이 관계인이 에, 손실을 봄. 그럼 이렇게 관계인이 손실을 봤으면 손실 보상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손실 보상의 대상이 된다. 어, 그러면 누가 손실을 보상해야 될 거냐 이거예요. 어, 만약에 소방기관이 어, 소방본부장, 소방서장이 어, 조사권자였다. 어? 자, 이때는 누가 손실보상을 해야 돼? 시도지사가.
근데 만약에 소방청장이 조사권자였다. 이러면 누가 손실보상을 해야 돼? 소방청장이 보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주의해야 돼. 이렇게 소방청장이 뭐를 할 수도 있어요? 손실보상을 할 수도 있다. 에?